여러분, 클릭 잘하셨습니다. 오신 걸 환영하고요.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지금까지 어디서도 찾아보지 못한 극강의 마이야르, 극강의 불맛, 겉바속촉의 끝판왕 삼겹살 제육볶음을 선보이려고 합니다. 들어오신 걸 후회하지 않도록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고기테리언입니다. 오늘 준비한 고기는 삼겹살이고요. 이 통삼겹살을 이용해서 제육볶음을 만들어 볼 건데요. 조금은 특이하고 특별한 레시피를 가져왔습니다. 어느 영상에서도 찾아보지 못한 그런 레시피인데요. 고기를 구울 때 제일 중요한 마이야르를 최대한 살려서 불맛이 나는 제육볶음을 만들어 보려 합니다. 그래서 고기도 이렇게 두툼하게 썰어 달라고 요청을 했고요. 그 이유는 재료 준비를 하고 조리를 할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재료를 먼저 준비해 보겠습니다. 야채는 양파 1개, 대파 1대, 그 다음에 마늘 4개를 준비했는데요. 자, 먼저 양파를 썰어 보겠습니다.
양파는 먼저 반으로 갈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뿌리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양파 결에 맞춰 적당한 크기로 채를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일직선으로 채를 썰게 되면 길이가 가지각색으로 되는데요. 지금과 같이 결에 맞춰 채를 썰면 크기가 대부분 일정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대파를 손질을 해줄 건데요. 먼저 반으로 갈라주시고 그 다음에 손가락 크기만큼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못생긴 대파들만 가져와서 조리 시 파기름을 낼 분량만큼 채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마늘은 다져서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되도록이면 갈아 나온 마늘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직접 마늘을 다져서 볶아주시면 향도 더 풍부해서 풍미도 더 올라올 겁니다. 갈아 놓은 마늘은 국에 넣으시는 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야채 손질은 끝났고요. 야채는 조리 후반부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는 600g을 준비했고요. 먼저 수분과 핏물을 제거해 주시면 되는데요. 제거하지 않으면 마이야르가 잘 일어나지 않을 뿐더러 잡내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까 꼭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육볶음을 하실 때는 생고기를 사용하느냐 냉동고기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맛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꼭 생고기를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서 초반에 말씀드렸던 두툼한 생고기를 준비해온 이유를 보여드릴 건데요. 보통 제육볶음을 할 때는 앞다리나 삼겹살을 이용해서 재료와 같이 볶아주는데, 저는 두툼한 삼겹살을 이용해 마이야르를 먼저 일으켜 줄 겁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 보여드릴게요. 먼저 팬을 중불로 예열시켜 주시고요. 열이 올라왔으면 기름을 약간만 두르시고 삼겹살의 지방 부위를 먼저 구워줄 겁니다. 그 이유는 지방을 바삭하게 구워 식감을 살려주면서 돼지 지방에 기름을 빼주기 위함인데요. 돼지고기 기름을 이용해 불맛나는 제육볶음을 만들어 줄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센 불로 조리 시에는 지방이 타기만 하고 기름을 제대로 빼줄 수 없기 때문에 꼭 중불로 해주시고요. 이렇게 지방이 크리스피하게 익고 기름이 적당히 빠졌으면 옆면은 재빠르게 색깔이 날 때까지만 조리하고 잠시 빼서 레스팅을 해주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과정은 마이야르를 최대한 만들어주기 위해 하는 것이기 때문에 겉면만 익어도 상관이 없고요. 레스팅 후 고기를 자른 후 다시 양념과 재조리를 할 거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벌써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돌죠. 이렇게 마이야르를 극대화시키면 맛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습니다. 겉면에 색이 나면 지금처럼 따로 레스팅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삼겹살을 이용해 돼지 기름을 충분히 빼주었는데요. 너무 많다 싶으시면 적당량을 덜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이야르를 극대화하는 작업을 했으면 다음으로 중요한 파기름을 내서 불맛을 내는 과정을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돼지기름을 이용해서 채 썬 대파를 넣고 파기름을 만들어 줍니다. 실제 중국 요리에서도 라드라는 돼지 등지방을 이용해 많은 요리에 쓰이기도 하는데요. 저희 나라도 삼겹살을 드신 후 그 위에 볶음밥을 많이 해서 드시기도 하죠. 그만큼 돼지기름을 이용해서 요리를 하면 혈관이 막힐 수 있는 불상사를 유발할 수 있지만 맛에서만큼은 막강하기 때문에 쉽게 돼지 기름을 포기할 수 없죠.
지금처럼 약불로 파를 이용해 파기름을 만들어 주시고요. 이렇게 파기름이 완성이 되었으면 잠시 레스팅을 했던 고기를 먹기 좋게 썰어 줄 건데요. 여기서 써는 방법은 지방을 포함해 이렇게 적당한 두께로 길쭉길쭉하게 썰어 줄 겁니다. 그래야 씹었을 때 식감이 쫀득쫀득하면서 겉바속촉인 삼겹살 제육볶음을 드실 수 있기 때문이죠. 지금처럼 안에가 덜 익었어도 재조리 시에 양념이 잘 스며들 수 있게 조리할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레스팅했던 삼겹살을 다 썰어서 준비가 되었으면 다시 불을 켜 주시고요. 흑설탕 2스푼을 넣어 주시고 잘 볶으신 뒤 간장 3스푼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제육의 불맛을 내기 위함인데요. 설탕, 간장을 넣고 인위적으로 불맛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리고 썰어 놓은 삼겹살을 넣고 같이 볶아줄 겁니다. 이렇게 강불로 소스가 잘 스며들게 골고루 볶아주시고요. 여기에 맛술 20g을 넣고 알코올을 날리면서 잡내를 제거해 줄 거예요. 그런 후 지금처럼 약간 타듯이 불맛을 내면서 조리를 해주시고요. 다음 고춧가루 3스푼을 넣고 같이 버무려 주시고 마지막으로 다진 마늘을 넣고 볶아주겠습니다. 그런 후에 물 80g을 넣고 deglazing을 하면서 양념과 고기가 하나가 되게 졸여주시면 됩니다. 잘 버무려진 고기는 따로 빼주시고요. 볶았던 팬에 초반에 준비했던 야채를 넣고 볶아줍니다. 그 이유는 야채에 숨이 죽으면 맛도 없고 식감도 별로기 때문에 따로 재빠르게 익혀서 고기를 다시 넣고 볶아주면 끝이 납니다. 다 볶은 야채는 고기와 같이 넣고 볶아준 다음 마무리로 참기름을 넣어주시면 풍미가 한층 더 올라오겠죠. 그리고 토치가 있으신 분들은 토치를 이용해서 불맛을 한층 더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리가 끝났고요. 접시에 담아 마지막으로 한국 사람이면 빠질 수 없는 깨를 넣어 볼 건데요. 깨 향이 더 날 수 있도록 부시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고기에 두께감이 있어 정말 쫀득쫀득하고요. 불맛도 강하고 풍미도 강한 게 재밌네요. 자, 이렇게 해서 통삼겹살을 이용해서 불맛나는 마이야르 제육볶음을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더 다양한 레시피가 궁금하시다면 하단에 고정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 클릭하셔서 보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